와, 영월도 진짜 보니까
그러니까 고즈넉해서.
어, 너무 좋은데?
음. 우린 영월 놀러 가요. 여러분들 출근 잘해요.
놀러가요.
월요일 출근 화이팅이요.
지금 시간은 여덟 시 반이고 저희는 덕평 휴게소에 있습니다. 잘 갔다 왔어?
시원하게 싸지르고 왔습니다.
잘했습니다.
밥 먹으러 갑시다.
네.
뭐가?
맛있는 거.
예.
맛있는 거 먹자.
나 오늘 라면.
저희는 라면?
너는?
나는 우동.
허여멀거네. 허여멀거네.
생면이야, 생면.
여기 진짜 맵다.
생면이래, 생면.
먹어볼게. 음.
생각보다 괜찮지?
응, 근데 라면이 맛있어.
근데 나도 그런 거 같아.
이건 진라면이야. 내가 딱 먹어보면 알아.
오, 꼬들꼬들한 이 면발.
음.
야, 난 라면부터 먹을게.
진라면이야, 진라면. 확실해.
와, 자,
뭐해?
난 라면부터 먹을게.
뭐 하는 거야?
자, 꼬들꼬들해 보여.
너 혼자 두 번 하면 안 돼.
음, 음, 맛있다.
이거 빨리 해. 이거 끝나가. <laughs> 어떻게 더 맛있어? 단무지랑 다 클리어.
오, 완벽스.
너는?
클리어. 단무지는 지금, 아, 와, 이 시간에 이렇게 다니?
No clear. 아, 아. 음, 맛있어.
오, 날씨가 좋지?
이제 발 보여줘야지. 이제 그림자 보여줘야지.
와, 그림자까지. 와, 영월도 진짜 보니까
그러니까 고즈넉해서.
어, 너무 좋은데?
음, 산 봐, 산.
그러니까
장난 아니야.
와, 그냥 풍경이면 뭐면 그냥 너무 좋다. 빨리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.
응.
여기 때문에 영월까지 왔어요. 자, 이야, 대박.
음. 잘 먹었어? 날씨 진짜 좋아.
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.
바람, 바람을 타고 날아오르는 새들은 걱정 없이 아름다운 태양 속으로 음표가 되어가네.
그대의 <laughs> 마음과 같은 나무 사이로 드다다다 하야 따라라랄라
따라라라라라.
따라라랄라라 라라 라랄라. 길 알고 가는 거지?
그럼
모르는 거 같은데.
이쪽으로 가야 된다는데?
그럼 저쪽으로 가.
그럼 이렇게 해서 그렇게 가자.
지금 어디 가고 있어?
지금 우리 중부내륙커피.
어? 김삿갓이야.
어, 그러네.
삿갓김.
응.
삿갓삿갓. 안녕. 잘 있어. 팔을 찾았어.
찾았어, 찾았어.
또론 또론 또.
여기가 참 되게 유명하다.
유명하다. 일미 닭강정. 하지만 우리는 오늘 커피를 먹으러 왔으니. 안녕하세요.
뭐 귀여운 척 하는 거야?
깜찍한 척. 맛있어.
맛있어?
응.
맛있어.
Good.